비온 들판입니다. 5월 16일 현재 텃밭 모습입니다. 상추가 이렇게 물이 가뭄이 와서 쭉쭉 잎이 이렇게 늘어져 있었는데 지금 물을 먹어서 너무너무 싱싱하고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당귀도 이렇게 심었는데 새순도 계속 나고 있고 그 다음에 잎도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. 근대 모습인데요. 와, 비 한번 오고 나니까, 그러니까 농사는 하늘이 짓는다는 말이 진짜 맞아요. 제가 아무리 풀을 메고 이렇게 물을 준다고 줘도 계속 몸살을 앓고 있던 이런 작물 근대가 쑥 하룻밤 사이에 요렇게 컸어요. 하룻밤 사이에. 어우, 진짜 많이 컸어요. 그 다음에 대파 모종 심어 놓은 것도 이렇게 지금 좀 있으면 이 이식을 해도 될 듯 합니다. 방풍나무도 지금 너무 방풍나물 너무 잘 크고 있고요. 자, 이웃님 텃밭 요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쑥갓. 이야, 쑥갓도 옮겨 심은 것도 너무 잘 크고 있어요. 오늘 제가 이렇게 비가 잠시 멈춘 사이에 이렇게 올라온 것은 땅이 이렇게 젖어 있을 때 옮겨 심을 만한 것들, 작은 모종들 옮겨 심어야 하잖아요. 그런 것들 옮겨 심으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부추도 한번 잘라줬더만 하루 사이에 이렇게 쏙 올라왔어요. 쏙 쏙. 그 다음에 엊그저께 상추 요렇게 쏙 하던 곳에 이식 다 모종들 옆에 거 다 정리해주고 이제 하나만 자리를 잡는 형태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호박을 원줄기와 이렇게 투줄기 이렇게 두 줄기만 키우고 있거든요. 지금 하나는 이쪽으로 나가고 하나는 오른쪽, 하나는 왼쪽으로 해서 세력을 펼쳐 나가고 있습니다. 오크리 예쁘죠?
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. 밭에 오면. 상추 이거 좀 솎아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상추 이거 솎아가고, 그다음에 고구마가 이렇게 심어놨던 게 비가 계속 안 와서 좀 몸살을 하더니 이제 보세요. 싹이 나기 시작합니다. 위에 원 이파리는 다 마르고 이렇게 새싹이 나기 시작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완두콩도 꽃이 폈어요. 이제 곧 열매가 맺힐 듯 합니다. 완두콩 꽃 한번 보실게요. 이쁘죠? 그 다음에 옆에 토마토 심어놓은 것도 쑥 물을 먹고 있네요. 예, 어우. 자, 이제 풀 정리하고 일 한번 해보겠습니다.